안녕하세요. 김수열 목사입니다. 이 강의는 로뎀 서원에서 출판한 등불 성경을 가지고 진행합니다. 또한 히브리 사고를 반영하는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번 강의는 창세기 육 강이고요. 어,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어, 옷에 대한 그런 인류 최초의 옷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어, 입히시죠. 어, 이 가죽옷은 그저 어, 아담과 하와가 불쌍해서 옷을 지어 입힌 것이 아니고, 이 가죽옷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짐승이 어, 죽어야 되겠죠. 그 짐승의 피를 흘려서 어, 만든 그런 은혜의 옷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앞으로 예수님의 속죄 사역을 예시하는 어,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성경에는 이 옷에 대한 내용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어, 성막에 보시면 어, 성막은 그 세 부분으로 어, 이루어져 있잖아요. 여기 이제 에, 제가 빨간색으로 사각형 이렇게 치는 곳이 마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소하고 지성소는 어, 이 덮개로 덮어져 있는 부분인데, 성소는 여기 이쪽 부분이 성소고요. 그 다음에 지성소는 이 가장 안쪽에 해당되는 부분이 지성소가 되겠습니다. 어, 이 성막에서 이 마당에 들어올 때, 마당을 출입할 때는 아무 옷이나 입고 와도 됩니다. 어떤 자격 제한이 없는 장소입니다. 그렇지만 이 성소를 어, 들어갈 때는 반드시 에봇을 입고 어, 들어가야 됩니다. 옷이 달라지는 거죠. 마당은 어, 아무 옷이나 예, 자격 제한이 없어요. 누구든지 다 들어올 수 있는 곳이지만은 성소는 반드시 에봇을 입고 어, 어, 입장을 해야 되는 곳이고, 그 다음에 지성소는 어, 세마포를 어, 입어야 어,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성소 같은 경우는 매번 뭐 들어갈 수 있는 장소는 아니고, 어, 속죄일 날 대제사장만 어, 속죄일 날 그 하루에 어, 스-, 어, 이 지성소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지성소를 들어가는 제사장이 어, 평상시에 성소에 들어갈 때는 에봇을 입고 들어가지만, 어, 속죄일 날만큼은 지성소에 들어가기 때문에 세마포를 입고, 어, 들어가죠. 자, <clears throat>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면은 전신갑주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악한 마귀 에, 사탄과의 그런 어, 싸움을 하게 되는데, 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전신 무장을 하라. 그래서 어, 진리의 띠나 뭐, 어, 의의 흉배나 어, 평안의 복음의 신, 또 어, 믿음의 방패, 에, 구원의 투구, 또 성령의 검, 어, 이걸 전신갑주라고 우리가 하잖아요. 이 내용이 다 이제 무엇에 해당되는 내용이냐면은 어, 옷에 대한 어, 그런 어, 내용입니다. 이 옷은 또 로마서 어, 십삼 장에 보면은 그 십이 절에 에, 빛의 갑옷을 입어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렇게 어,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빛의 갑옷을 입어라, 명령형으로 돼 있고, 또 이제 십삼 장 어, 십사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라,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라, 이렇게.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말은 십사, 십사 절 그 뒤편에 나와 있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육신으로 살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살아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느니라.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습을 버리고 그리스도 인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계시록 삼 장 사 절의 말씀 보면 이제 사데교회가 나오거든요. 이 사데교회에 흰 옷을 입은 어, 사람이 있다. 이 흰 옷을 입어야 예수님과 함께 다닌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세마포 옷이 나오죠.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 살게 되면은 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이 행실이 성경에서는 세마포 옷으로 어, 취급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세마포 옷을 입고 살아라, 어, 이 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렇게 옷에 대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어, 성막의, 성막의 내용도 살펴봤지만은 또 창세기 삼 장의 이십일 절 어, 인류 최초의 옷에 대한 어, 내용을 우리가 또 어, 살펴보았습니다.